그리스에서 유럽 채권단의 구제 금융안을 받아들일지 찬반 투표를 하는 그 와중에 나온 단어들이 있습니다. 바로 네와 오히, 이 두 단어가 바로 그것인데요. 자, 여기서 언급한 오히, 그리스가 택한 오히의 그 의미를 혹시 알고 있으신가요? 오히란 단어에 대해서 그리스 시민들은 상당히 애정이 남다르다고 합니다. 그리스어로 이제 반대를 뜻하는 오히라는 단어는 역사적인 의미를 함축하고 있는 단어기도 한데요. 자, 2차 대전 당시 이 알바니아를 점령한 이탈리아의 무솔리니는 1940년 10월 28일 그리스 정부에 최후 통첩을 보냈습니다. 그리스 진입을 허용하든지 아니면 전쟁을 선택하라, 이렇게 통첩을 보낸 것인데요. 무솔리니 같은 경우는 히틀러를 논할 때 절대로 빠질 수 없는 이름, 이탈리아 베톤 이제 모슬리다, 이렇게 빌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탈리아군의 이제 그리스 진입을 허용하든지 아니면 전쟁을 하자, 이런 선포였는데요. 당시 그리스를 이끌던 이오니스 메탁사스 총리가 단호히 이 당시에 오히, 싫다, 안 하겠다, 반대다라는 그런 용어를 과감하게 던졌다고 합니다. 그리스말 오히는 영어 이제 no를 뜻하는데 그리스를 내어달라는 요구를 단호하게 이 당시에 거부했던 것이죠. 그는 이제 국민에게 무솔리니 군에 맞서서 싸울 것을 독려를 했는데요. 결국 무솔리니 군은 답을 받아든 그날 침공을 강행을 했고 이 그리스 국민들은 그날 맞서 싸우면서 결국 승리를 했다고 합니다. 이후 그리스 역사상 가장 중요한 날을 기록하게 된 국가기념일이 바로 오히데인데요. 때문에 그리스에서는 매년 10월 28일 무솔리니에게 용감하게 대항한 그리스의 애국심을 다시 한번 확인하자라는 의미에서 아테네를 비롯한 주요 도시에서 장갑차와 군인이 돌아다니면서 학생들의 퍼레이드가 펼쳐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역사적 맥락에서 치프라스 총리가 강조한 오히라는 단어는 그리스 시민들에게는 일단 애정이 굉장히 남다른 단어고요. 오히의 선택은 결국 그리스인들의 자존심이었다, 이렇게 정의를 내려볼 수 있겠는데요. 그런 의미에서 이번 찬반 투표 같은 경우에는 오히라는 단어가 이 자존심이라는 의미에서 그 영향력을 발휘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최근 그리스 국민투표에서 예상을 깨고 채권단 협상안에 대한 반대표가 압도적으로 많이 나왔습니다. 그리스는 채권국인 독일에 대해서 역사적으로 앙금이 많은데요. 제2차 세계대전 당시 1941년 1월부터 독일과 이탈리아 등에 약 3년간 점령을 당했고요. 독일 나치 정권 아래서 수많은 그리스 국민들이 희생이 됐고 고대 유물들도 많이 약탈을 당했습니다.
이 그리스 정부는 나치 정권이 그리스를 점령해서 피해를 입힌 대가로 이 독일 정부가 2,787억 유로를 배상해야 된다, 이런 주장을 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독일 정부가 이미 그 당시에 배상을 했다라고 이 배상을 거부를 하면서 이 그리스는 결국 경제적인 어려움 속에서 이 부분과 관련해서 신락 같은 기대를 걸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이 채권단에서 또 독일 채권단에서 그리스 정책에 대해서 반대적인 입장을 가하자 이 독일과 관련해서 반감정이 생기며 오늘 이 같은 또 결정을 내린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스 그래서 이제 이 같은 역사적인 맥락과 함께 오히라는 단어의 자존심이 함께 합쳐지면서 오히를 던진 것이 아니냐라는 이런 해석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꼬여가던 매듭 같았던 그리스 사태가 이제 해결 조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스와 다른 회원국 정상들 사이에서 회복을 위한 대가가 오고 간 것으로 언급이 되면서 회복이 되는 것 아니냐라는 기대감도 조금씩 나오고 있는데요. 벼랑 끝에 서 있는 그리스가 과연 이 구제금융 협상을 탈출할 수 있을지 주목이 됩니다. 지금까지 팝콘경제였습니다.